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다음 주 이 년간 요르단으로 출발하게 되는 어, 최연희입니다. 어, 이러한 경험들을 허락해 주시고 어, 삶의 여정을 어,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어, 감사를 드립니다. 전 어, 이십 대 중반에 예수님을 어, 처음 만났습니다. 어, 기독교 배경 없이 자란 저에게는 빌립보 교회, 특별히 청년부는 어, 너무나 귀한 곳입니다. 그 안에서 여러 만남들과 제자훈련, 말씀 공부를 통해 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더 깊이 어, 발견하게 되었고, 정말 어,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은 나만이 아닌 온 세상을 향해 그의 사랑을 어, 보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특별한 특정한 누군가가 아닌 모두를 향해 하나님의 미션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제가 제 자신에게 던졌던 질문은 그러한 어, 하나님의 계획은, 나를 향해 하나님이 갖고 있는 계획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어, 비록 그때 당시에는 저를 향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과 정확한 계획은 몰랐지만 전 그때서부터 하나님을 최우선적으로 신뢰하고 사랑하기를 원했습니다. 어, 먼저 축복과 사랑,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그것을 나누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 고민 가운데 사람이 사람에게 가장 귀한 것을 줄 수 있는 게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것은 바로 예수님일, 예수님이, 예수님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어, 느끼게 되면서 정말 그러한 마음을 품고, 어, 그러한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빌립보 교회 인턴 선교사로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다른, 어, 선교사님들과 좀 달리 이 근방에 있는 볼티모어 지역으로 파송되었습니다. 어, 정말 그 파송되면서, 어, 난민 가정을 미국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돕는 아이알씨라는 기관을 통해서 제가 한 가족이랑, 어, 패밀리 멘토링 프로그램에 연결되게 되었고, 어, 그 연결된 가족이 바로 시리안, 어, 무슬림 난민 가족이었습니다. 어, 남편 바하, 아내 이스라, 그다음에 세 명의 아이들을 처음 만나게 되었고, 그 첫 만남은 조금 낯설고 어색한 시작이었지만 어, 일 년의 시간, 일 년이란 시간을 통해서 정말 좋은 관계, 또 친구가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어, 과정을 통해서 생각지도 않는, 예전에는 보이지도 않던 무슬림들, 또 난민들, 어, 또한, 어, 그러한 관심을 갖게 되면서 정말 이 주변에 수많은, 어, 무슬림과 난민들이 볼티모어에 거주하고 있다는 것 또한 배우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한 시기 때, 시점에서 제가 이제 살람센터에 있는 레다 목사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가정은 이미 어, 몇 년 전서부터 어, 이 주변에 와 있는 볼티모어에 거주하고 있는 어, 무슬림 난민들을 섬기게 섬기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어, 그 살람 센터를 통해서 정말 수많은 무슬림 가정들을 어, 만나게 되었고 또 그들의 어려움과 고통을 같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계속해서 그들을 섬기는 그 가운데 어, 동일한 마음이 어, 동일한 마음이 계속해서 우러나왔습니다. 어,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자유함과 평안과 기쁨과 소망은 있지만 어, 그들은 항상 다른 무언가를 어, 잡으려고 노력하고 어, 추구하고 하지만 그 가운데 실패하면서 소망이 없다라고 얘기할 때 저의, 마, 저의 마음은 동일하게 그들과 아팠습니다. 어, 정말 그, 그들이 걸어온 삶을 더더욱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작년에 요르단 비전 트립을 어, 저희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가게 되었는데 어, 정말 그 어, 여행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이 저를 부르시는 곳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정말 난민들이 걸어온 삶의 여정과 그 journey를 보게 되면서 정말 그들의 아픔과 고통, 어두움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서 어, 그때 하나님께 어, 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곳을 부르신다면은 정말 이 난민들, 무슬림 시리안들을 섬기고 싶다라는 마음의 확신이 생겼습니다. 어, 저는 이 이 년의 시간을 통해서 언어와 문화를 더 배우기를 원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난민들의 만남들, 또 아이들, 또 가족들의 만남들을 통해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사실 이 년 후에 저의 삶이 돌아왔을 때 아직 불투명 부분들이 많고 어, 이해를 못하는 부분들도 있을 수도 있지만 어, 계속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나가고 싶다라는 것을 저는 확실, 확신합니다. 어, 좀 굉장히 저에게는 그 신기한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어, 계획들, 방향성들 그런 걸 보게 되는데 참 놀랍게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그 첫 만남이 저에게는 너무 인상 깊었어요. 그 인상 깊었던 그 만남이 어떻게 보면 이 빌립보 교회를 나오게 하셨고요. 그 빌립보 교회 안에서 말씀 공부와 제자 훈련 또 여러 만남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깊이 어, 발견하고 알게 되고 깨닫게 되는 그러한 계기들이 있었고, 그러하면서 그 말씀을 통한 그 순종의 자리로 나가게 하셔서 한 난민 가족을 만나게 하셨고, 또한 그 어, 난민 가족의 만남을 통해서 어, 정말 이 무슬림들에 대한 마음을 품게 하시고, 또 그 무슬림들의 마음을 품었을 때 또 하나님께서 어, 그 비전 트립의 경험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확고한 마음을 보여주시는 그러한 과정과 또 그러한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 불투명한 가운데 계속 걸어왔지만 어, 확실하고 원하는 것은 그 처음의 마음을 놓치지 않기를 원해요. 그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또 하나님을 첫 만남, 그 첫 사랑을 놓치지 않으면서 그 남은 저의 인생의 여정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하고 신뢰하고 순종하고 어, 그러한 어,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어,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선교사 파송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빌립보 교회 인턴 파송 선교사 최연희. 빌립보 교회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지상 사명을 순종하여 성령께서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최연희 성도를 따로 세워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최연희 선교사는 빌립보 교회 인턴 파송 선교사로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고 선교 사명에 최선을 다하며 선교사로의 책무를 성실히 이행할 것을 다짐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천십구 년 유월 십육일 하늘과 땅의 다리가 되어. 박동훈 목사. 이제 모든 단기 선교팀 같이 올라와서, 그리고 우리 목자님들과 우리 목회, 목, 목회자들 지금 다 같이 올라와 주세요. 같이 통성으로 기도해 줄 것입니다. 네, 목자님들, 목자님들도 어, 나오셔서 이제 음, 세 명씩, 세 명씩 무릎을 꿇고, 그리고 네, 목자님들은 그 네, 손을 얹어 주시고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이 정말 이 여정을 생각을 하시고 아, 한 것을 순종했을 때 그 다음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또 그 다음 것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상상을 하시고 또 이번 여름, 아니, 그러니까 이번 기간 동안 그 거기에 있는 사람들 만나는 것을 상상하시면서, 아, 그리고 특별히 아까 그 기도 제목을 나눴죠. 그 첫사랑을 잃지 않도록 정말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그러한 하나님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 이 모든 여정을 통하여서 이 단기 선교 팀을 통해서 또 우리 최연이 선교사님 이 년 동안 거의 가면서 가서서 정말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거기서 거기서 정말 변화가 있고 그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통성으로 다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께 찬양을 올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시간 정말 어, 아니 이번 달에 정말 빌립보 교회 역사적인 그 파송 예배를 주님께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최연이 선교사, 선교사를 비롯해서 하나님 아버지 강재니, 나종영, 원다은, 이재민, 유진아, 최현성, 최연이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이 청년들이, 이 젊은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고 지속적으로 그 삶을 주님께 바치는 마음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 네, 이번 이 단기 선교 팀을 통하여서, 단기 선교 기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그 만나는 난민 난민들에게 아버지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가는 곳마다 꽃이 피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곳마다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통하여서 이들이 이들이 주님을 만남을 말미암아 변화를 경험한 것 같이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만나는 사람들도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파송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유월달 참으로 빌립보 교회 역사적인 달로 주님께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서 젊은이들 두 사람을 주님께서 세워주셔서 이제 파송하게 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히 우리 최연이 형제, 최연이 선교사를 파송하는 이 예배, 그리고 또 최연이 선교사와 비롯해서 강재니, 나종영, 원다은, 이재민, 유진아, 최연성, 최연이, 아니, 최, 네, 형제 자매를 주님께서 불러주셔서 가라!
나의 사랑을 갖고 가라 하는 그 음성을 듣고 네, 가겠습니다 하고 응답, 주님께 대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첫사랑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뜨겁게 그 난민들의 난민들 우리의 이웃을 이웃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형제 자매들이 경험한, 체험한 하나님을 그 요르단에 있는 난민들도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형제 자매들을 파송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형제 자매들을 보냅니다. 주님, 기꺼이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이 형제 자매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일을 통하여서, 작은 일을 통하여서, 어떤 한 표정을 통하여서, 말을 통하여서, 어떤 행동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이 전하게 전, 전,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주님께 찬송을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박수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로 응원해 주시면서.